수세미 농가 춘향농원 춘향케어팜TV 농부 김주희입니다. 춘향농원은 지리산 춘향농원 블로그를 포스팅을 하는데요. 2015년부터 포스팅을 친환경 농사의 일지 스토리와 일상 이야기, 음식 만들기, 교육 정보들을 꾸준히 포스팅을 하다 보니 방송 작가님에게 방송 촬영 요청으로 촬영과 방영을 하고 그 사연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6시 내고향 촬영과 방영을 하였습니다. 겨울이라 방송 촬영으로는 농장 영상이 없어 수세미 농장 모습도 함께 올려봅니다. 수세미 수액 채취를 위해 수세미 밑에 줄기를 제거해주고 관리하는 모습입니다. 수세미 열매와 꽃들도 한번 감상을 해보십시오. 참 이쁘게 자라고 있죠? 수세미 수액 채취 작업 모습입니다. 밑에 줄기를 잘라서 한데 여러 개의 줄기를 엮어서 수액 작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수세미 수액을 자연 숙성시켜 침출 정제하여 거품은 제거해주고 아래 왕금은 버리고 맑은 수액을 침출 정제하여 위생용기에 담는 모습입니다. 유민경 리포터가 춘향농원을 소개로 시작됩니다. 춘향농원 마당에 남은 밤 올려준 농부들과 SNS 자체 스터디 모임이 있었는데요. 모임이 있어서 함께 출연하여 수세미 차를 닦았습니다. 수세미 분말을 넣은 가래떡으로 수세미 떡국을 만들고요. 수세미 분말을 첨가하여 수세미 밥짓기, 수세미 약초백숙, 수세미 치자 천연염색 체험과 수세미 토피어리 체험 치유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치유 음식을 만들어 수세미를 넣어 만든 치유 음식을 함께 먹었답니다. 농업은 혼자 짓고 홍보하는 것보다 협업으로 서로 돕고 고민하며 채워지는 협업 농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춘향 케어팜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